안녕하세요. 심지이즈백입니다. 저희는 한 달 살기로 세계여행 중인 사십 대 부부입니다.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인 지금 저희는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한 달 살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동네인 부다지구로 동네 탐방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추석 명절 느낌 대신 성과 요새가 등장하는 동네 마실, 함께 떠나 보시죠.
저희는 오늘 동네 탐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처음 부다페스트에 왔을 때 촬영 장비를 하나 깨먹어서 상태가 좀 이상한데 심지씨 제 상태를 한번 보여주시죠. 찍고 있습니까?
네, 찍고 있습니다.
이런 몰골로 줄을 치렁치렁 해가지고 이렇게 오늘 하루를 다녀보려고 합니다. 이게 무슨 꼴이요? 이거 택시 한번 안 탔다는 죄로 이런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오늘 치렁치렁 하면서 촬영을 한번 재밌게 해볼까요? 유후.
가을이야.
음, 진짜 가을이다.
어, 낙엽이 막 떨어져.
같이 봐요. 왼쪽. 와, 햇빛 뭐야?
바람이 있어.
바람은 엄청 세게 부는데 해도 또 세고 희한하네 날씨가. 저 집에서 나와서 바로 여기 골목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로 쭉 가면은 머무트라는 백화점이 나옵니다. 집에서 이렇게 조금만 걸어오면은 머무트? 맘무트라는 머무트라는 대형 쇼핑몰 백화점이 있습니다.
너무 추워.
오늘 저희는 개천절이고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인데 날씨도 많이 쌀쌀해져서 우리 심지님 따뜻한 옷을 하나 사려고 백화점으로 왔습니다. 간만에 백화점의 자태. 하늘이 뚫려 있군요, 약간. 자, 우리의 단골 매장으로 직행하자. 우리의 단골 매장인 에이치앤엠으로 직행.
옷을 자주 사지는 않지만 필요할 때는 항상 에이치앤엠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바뀌고 계절이 바뀌면 옷을 버려야 할 수도 있어서 무조건 할인되는 저렴한 옷으로 구입하는 편입니다.
사천 포린트의 후드티. 역시 추울 땐 후드가 짱이지.
Köszönöm. 옷 샀어요.
유후. 추울 때 이제 걱정 없이 입읍시다.
밤에 좀 많이 추워가지고 꼭 입어야 돼.
음. 참고로 저는 추위를 많이 타서 이미 오자마자 샀었고요. 오늘은 이제 심지님 것만 사는 날이었습니다. 여기 마무트는 역시나 맘모스였던 것 같습니다. 맘모스처럼 엄청나게 거대한 쇼핑몰의 이름을 형상하고 싶었던 모양인데 생각보다 규모는 작았고요. 자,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우리는 여기 맘모스 옆에 있는 시장으로 갑니다. 근데 보통 시장과 대형 쇼핑몰은 공존하고 있지 않지 않은 거, 뭐라는 거야 이거? 공존하지 않지 않습니까? <laughs>
여기 이름이 뭔가요? 읽을 수 있습니까? 여기 시장 이름?
이거 이게 지금 시장 이름이야?
아, 페니 유타카이 피약이라고 하면은 안 되겠지?
Fény utcai piac.
유럽에서 처음으로 발견한 로컬 시장이었습니다. 원래 시장 구경을 좋아하던 저희 부부에게 너무 반가운 곳이었습니다. 이 시장에서 유일하게 줄이 길게 서 있는 집이 있어서 뭐지? 하면서 봤더니 랑고스라는 헝가리식 호떡집이었습니다. 역시 세계는 하나인가 봅니다. 시장에선 호떡집에 불이 나야 제맛이죠.
여기 시장의 풍경. 호떡 종류가 너무 많아서 어떤 호떡을 먹어야 될지 영어도 아니라서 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This one.
This one, yes, this garlic sauce, one thousand eight hundred fifty.
Garlic sauce good. 음.
이천이네.
It's three thousand, it's okay.
여기 시장에서는 현금밖에 안 받아서 여기 헝가리에서 현금 쓸 일이 없었는데 이 호떡을 위해서 현금을 뽑아왔습니다.
And one hundred fifty. It's good. Thank you.
계산해.
와, 해가 세다 세.
응.
다행히 해를 피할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시장이 조용하네요. 와, 이거 거대하다.
어, 나 저기 손 닦는 데 있어서 손 닦고 올게.
음, 맛있을 것 같아. 그나저나 이 메뉴의 이름도 모르네 결국에는. 이건 피자인가 호떡인가. 하긴 외국 피자가 호떡이었지? 아니지, 외국식 호떡이 피자였나? 오늘따라 길게 고민하는 맛있다 봇. 과연 그녀의 입에서 어떤 말이 튀어나올 것인가.
아, 이거 고로 꽈배기.
아, 꽈배기면 나, 내가 겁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꽈배기 느낌의 빵이야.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음.
와, 진짜 꽈배기구나.
꽈배기 맞지?
음, 사워크림이 들어갔네.
어.
꽈배기는 좋아하는데 단 게 부담스러워서 못 먹겠다 하시는 분들이 제일 좋아할 것 같다. 근데 사실 꽈배기는 설탕이지.
이 영상을 보시고 여기 오셔서 헝가리의 호떡을 드시고 싶으신 분은 주머니에 꿀을 넣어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주섬주섬 꺼내가지고 저희 랑고스를 지금 다 먹었더니 커피가 땡깁니다. 역시 호떡 다음엔 커피죠. 커피를 먹으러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떡상! 떡상 가자!
가자! 길이 나온 것 같기도 한데
여보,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걸까?
우리가 말이야 원래는 어부의 요새라는 데 가서 <laughs> 커피를 먹으려고 했는데 여긴 어디 난 누구냐? 여기가 너무너무 멋있는 마차시 성당이란 곳인데 이 왼쪽에 이거 지금 <laughs> 공사 규모 실화입니까? 오다가 길까지라서 겨우겨우 왔는데 쉬었네요. 지금 엄청 헤매다가 결국 스타벅스로 왔습니다. 원래 헝가리 스타일의 카페를 가려고 그랬는데 공사장 옆에 있어서 원래 가려고 했던 데가, 그래서 딴 데를 헤매다가 뭐 커피숍 평점이 막 이 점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바에는 차라리 스타벅스로 가자 해서 왔는데 스타벅스 view가 이 정도면은 그냥 스타벅스가 짱 아닙니까 지금? 이 어부의 요새 view거든요.
여기 약간 놀이공원 있잖아.
여기
디즈니랜드 뭐 그런 느낌이야.
어 그런 느낌이야. 스타벅스가 제일 짱인 걸로. 자기 포커스 계속 나가 있는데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아 그렇지.
그럼 못생겨도 괜찮겠네?
<laughs> 근데 유럽에 와서 그 에스프레소 이런 거 먹으면 되게 텁텁하잖아. 근데 이렇게 진짜 힘들게 걸었을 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진짜 최고야 최고.
진짜 짱이야.
음. 한국 사람들이 괜히 얼죽아를 먹는 게 아닌 것 같아.
음, 맛있어.
크, 역시 스타벅스.
우리가 되게 좋은 날씨에 여행하고 있는 것 같아. 되게 행운인 것 같아.
한 삼십 분, 사십 분씩 걸었는데 우리가 아무리 걷는 걸 좋아해도 이런 날씨 아니었으면 절대로 못 걸었을 거야. 맞아. 이 맛이야.
여보, 나 이거 원샷해도 돼?
어, 다 먹어도 되는데 자기 해야 될 게 있다.
영차!
여보, 한 모금 남겨줘. <laughs> 여기가 약간 전망대처럼 생긴 것 같아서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이쁘게 생겼네요 진짜. 한 층밖에 안 올라왔는데 view가 예술입니다.
마차시 성당은 지붕이 진짜 이쁜 것 같아. 약간 그 손뜨개 같은 걸로 한 것 같아. 지붕이 마치 겨울 문양 같기도 하고.
핸드메이드.
어, 핸드메이드 느낌 난다.
<laughs>
저 마차시 성당은 입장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포르투갈에서도 이상하게 성당에 가면은 꼭 그렇게 입장료 있는 데가 많더라고. 그래서 처음에는 왜 종교시설에서 입장료를 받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면은 한국에서도 절에 갈 때 입장료 받는 데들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해. 뭐 동화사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패스! 오늘도 머리가 코를 먹고 있군요. 여기 헝가리 부다페스트에는 진짜 한국 사람이 길 가다 백 명씩 보는 것 같아요. 이 공사판을 뒤로 하고 저희는 이제 부다성이라는 곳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분명 동네 탐방이라는 컨셉이었는데 부다성까지도 한 이십 분 걸릴 것 같은데 이걸 동네 탐방이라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어갈 수 있으면 다 동네 아닌겨?
음, 그렇지.
음, 아까 그 어부의 요새에서 십 분도 안 걸어온 것 같지 않나?
음.
음, 조금만 걸어오면 있는 부다성이라는 성입니다. 유럽에서 성도 다 와보네.
음.
이 성은 그 헝가리의 왕들이 살던 곳이래.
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경복궁 같은 느낌이 맞을까? 잘 뭐 잘하노. 우와, 저기 있는 저 새는 헝가리의 상징이라는 투를 이라는 새인데 앞에선 볼 수 없고 똥꼬밖에 볼 수 없는 슬픈 스토리네요. 세체니 다리가 촥 펼쳐져 있는 view가 나오네요. 바로 입장하자마자. 여기는 저 멀리서부터 보이는 저 돔이 압권이네요. 밤에 특히 야경이 너무 멋있었는데 와, 진짜 멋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박. <laughs> 어마무시하구만. 무서워서라도 눌러줘야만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네. <laughs> 밤에 우리가 약간 산책하던 길의 연장선에 있는 그 길들이네.
어, 여기서까지는 지나가 봤는데 요 이쪽으로는 안 와봤지.
세체니 다리도 빨리 걸어서 한번 건너야 될 텐데. 지금 저 멀리에 겔레르트 언덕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 부다 지구에서 저기만 보면 이제 오늘 관광지는 다 돌아보는 거였지만 저곳은 컨셉에 맞지 않기 때문에 가지 않는 걸로. 동네 탐방 컨셉으로 가기에는 좀 멀 것 같습니다. 버스를 갈아타고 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여기서 슬쩍 내려간 다음에 저 옆에 보이는 다리를 건너서 한식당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밥이디, 밥이 짱이디. 휴, 땅으로 내려왔다.
휴.
아니, 너무 편하게 내려왔네.
여기는 강 이름이 뭐야?
여기? 아, 왜 그 도루강밖에 기억 안 나?
어, 도우르강밖에 기억이 안 나.
이름 알고 있는데?
부다페스트 강.
아니야.
세체니강,
아니야.
허드슨강.
<laughs> 아이씨, 장난 아니야? 한강이다, 한강. <laughs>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한식을 먹으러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아니 무슨 어, 오 번 고속도로 한중간 같은 데가 버스 타는데요.
이거 오는 거 보려고.
오다가 좀 무서웠네. 아니 이상하게 트램을 한 번도 못 타네. 다 정기권을 끊어서 아무거나 타도 되는데 오 번 버스가 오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정기권이 있기 때문에 체크인 같은 거 하지 않고 타도 되는 것 같아요.
딴 사람들이 다 타지.
뒤로 타도 돼? 타자.
체크.
지금 버스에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한 정거장 가는데 한, 한참 기다려야 된대요. 이 다리만 건너면은 바로 내립니다. 지금 엘리자베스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이상하게도 세체니 다리 빼고는 다 건너게 되네요. 버스에 내렸더니 여기도 멋있는 풍경이 펼쳐지네요. 우리 한식당은 얼마나 멋있는데 또 있으려나? 자, 눈을 떠라. 내가 그늘로 막, 막아줬다. 아, 무서워요. <laughs> 가자 가자. 잘한다 잘한다. 오빠 달려.
오빠 가자.
빠라바라바라밤. <laughs> 우리 동네는 되게 현지인 사는 동네 같은데 여기는 감성이 장난 아니네요. 건물들도 멋있고 뭔가 올드타운에 온 것 같지만 또 올드타운 같은 느낌보다는 세련되긴 했는데 엄청 크고 깔끔한 유럽 느낌입니다.
저렇게 건물 꼭대기에 시계 있는 것도 되게 갬성.
갬성갬성하네요. 저는 이쁜 동네를 한 바퀴 다 산책을 했고요. 배를 꺼트린다고 꺼트려 봤는데 배가 크게 고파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한식이니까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태극기도 있어.
어, 근데 여기 외, 외부에서 외부에서 먹어야 되나?
인사를 해주셨네.
음, 떡볶이 one and 돼지국밥 one.
네, 됐죠.
됐어.
아까 부다성이랑 그 어부 요새 갔을 때는 그래도 버스를 안 타고 가서 동네에 놀러 간 느낌이 있었는데 버스 타고 한식 먹으러 오니까 확실히 옆 동네에 뭔가 시내에 놀러 온 느낌이 빡 들어.
음, 강 건넜잖아.
어, 진짜 강 하나 건넜을 뿐인데 완전 남의 동네 놀러 온 느낌이 세게 드네.
어, 좋다. 나들이 온 것 같아서 좋다.
어, 자주 좀 나와야겠다. <laughs> 맨날 방콕만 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이 맛있게 생긴 오뎅이 듬뿍 들어간 떡볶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을 잔뜩 묻히고.
오뎅이 많이 들어갔어.
음. 한국의 맛. 음.
오, 잘하시나 보다. 자, 한국 사장님이 계셔서 그런가?
음.
돼지국밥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있다.
진짜?
응. 돼지국밥의 맛.
좋다. 한국의 맛.
잡채는 진짜 서비스인가 봐.
음. 음. 맛있다. 잡채 잘하네. 음.
간만에 한식을 맛있게 뿌시고 나왔습니다. 같이 먹는 장면을 촬영하고 싶었는데 한국 사람이 너무 많고 각도도 도저히 안 나와서 카메라를 놓을 데가 없어서 찍을 수가 없었네요.
음.
간만에 맛있는 한식 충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역시 떡볶이.
잘 먹었습니다.
휴. 와, 밥 먹고 나왔을 뿐인데 노을이 아주 예술적으로 지고 있네요. 우리는 오늘 엘리자베스 다리를 건너왔는 것 같습니다. 이름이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강변으로 또 한번 가볼까 하고 있습니다. 와, 미쳤다 진짜 색감. 강변으로 넘어왔는데 와, 음악 연주도 하고 있고 부다성, 자기 부다성 저거 보여?
어.
우리가 저기서 왔다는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 멋있는데?
진짜.
불이 켜져서 그런지 와, 미쳤다 정말.
역시 부다페스트는 야경이야.
와, 저희 오늘 동네 탐방을 한다고 그 어부의 요새부터 저기 뒤에 보이는 부다성까지 갔다 왔는데요. 지금 부다성이랑 세체니 다리까지 보이고 있는데 이 부다페스트가 야경이 좋다는 얘기는 뭐 익히 들어 알고 있었지만 여기 와서 직접 보니까 이거는 그냥 좋다는 말로는 도저히 표현이 안 되고 감동적이다 이것도 약한 것 같고 꿈 같은 환상적인 이런 표현이 맞나 모르겠는데 너무 멋있습니다. 우리가 첫날에 제 국회의사당 야경 봤을 때만 해도 와, 저 야경 진짜 멋있다 했는데 이 부다성 야경을 보니까 와, 이건 정말 더 멋있고 더 미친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려요. 우와, 사자다 사자. 근데 뒤가 안 보여. 빠꾸. 세체니 다리를 결국 걸어가고 있습니다. 포르투가 엽서 속에 들어갔던 것 같았더라면은 여기는 뭔가 영화에 들어온 것도 아니고 환상 속에 들어온 느낌이랄까? 여보, 멘트가 너무 엽서 속에 들어온 거 말고 또 뭐 있을까 여기는? 여기는 어떤 느낌이지?
동화.
아, 여긴 동화구나.
응. <laughs>
동화 속에 들어온 느낌이네 진짜.